네, 안녕하십니까. 스카이온더스쿨 박띠원입니다. 우! 서원대학교 편을 보셨다면은 이 선배님이 나오셨어요. 딱 한 번 나오셨어요.
상의를 저희랑 상의 후에 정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20학번 지금 부학회장으로 다니고 있는 스카이 216기 강다경입니다.
그럼 서원대학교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밸런스 게임을 제가 여덟 가지를 준비를 해왔어요.
네.
다시 준비한다면 항공과 준비 대 일반과 준비하기.
음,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이제 승무원을 꿈꿨었는데 이제 과도 항공과로 진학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서 네, 항공과로 진학하게 되었어요.
오, 서원대학교 이미 4년제를 재학 중이시잖아요.
음,
그래서 다시 또 입시 시절 돌아가서 2년제에 간다, 4년제를 간다.
음, 저는 4년제.
4년, 어, 혹시 왜 4년제를 선택하신 이유가?
음, 2년제는 거의 1년 하고 바로 취업 준비를 해야 하는데 4년제가 좀 더 준비하기에도 나을 것 같고 네.
그쵸. 음, 만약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은 입시 시절로 돌아가기 대 새내기로 돌아가기.
어, 근데 저는 입시도 되게 추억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입시 시절로 돌아가기 싫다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입시 시절도 추억이 되게 좋았어서 재밌었고 네, 스카이도 되게 재밌게 보냈거든요.
그쵸. 어, 맞아요. 네.
어, 입시로 돌아가면 새내기도 다시 할 수 있으니까 입시로 두 개 다 하겠다.
서효원 교수님 대 고선희 교수님.
어, 두 분 다 진짜 착하시거든요. 음, 고르기 어렵네요. 저는 이 영상을 아마 제일 먼저 보실 것 같으니까 고선희 교수님으로.
그러면 고선희 교수님 대 주신옥 교수님.
의미 없는 질문이니 한 분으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원항공과 CC를 추천한다? 추천 안 한다?
음, 저희 학교에, 저희 학교가 되게 남학생 비율이 많은 편인데 CC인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정말 잘 사귀고 있어가지고 저는 추천합니다.
그, 네. 우리 과는 학생들에게 지원이 풍부하다 아니면 어느 정도 지원이 있다. 하나, 둘, 셋.
음, 풍부하다.
어, 혹시 어떤 걸 느끼셨나요?
학교에서뿐만이 아니라 학교에서도 비교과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활발하게 참여하는 학생인데 그래서 비교과 프로그램만으로도 학교에서 한 학기에 100만 원 이상 받아가실 수 있고 그리고 교과 성적도 우수하면 성적 장학금도 네, 많이 나오고
음, 만약에 내가 입시로 돌아가서 학교를 선택을 해야 한다. 그러면 한서대학교 대 서원대학교.
저는 서울대학교.
어? 고민도 안 하고 왜 바로 서원대학교인지.
음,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입시 시절 때부터 서원대학교가 일찍 마음이었어요.
네.
네.
이공학번으로서 어, 이제 2학번 새내기들이 이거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술 먹고 실수를 한다든지.
술 먹- 술 먹고 실수를 한다든지.
그거는 항공과뿐만이 아니라 모든 과나 모든 학교에서도.
모든 과가.
네.
그쵸. 서원대학교도 4년제 학교잖아요.
네.
그래서 선배님 혹시 수강 신청 잘 하시나요?
네, 수강 신청 잘합니다.
오, 혹시 그럼 잘할 수 있는 비결이란 게 있을까요?
아, 비결. 비결은 일단 장바구니 담아놓는 게 있어요. 수강 신청하고, 네.
어, 맞아요. 수강생 장바구니.
클릭을 빨리빨리. 네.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전공은 시험 난이도가 어떤가요?
네. 전공은, 어, 정말 교수님께서 배운 만큼 성적이 나온다. 진짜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음, 혹시 서원대학교도 이렇게 혹시 찝어주고 이러나요? 이건 시험에 나온다라고.
아, 네. 시험 전에 찝어주십니다.
헉, 찝어줘요?
네.
그럼 그게 그대로 답이에요?
근데 범위가 많습니다.
그러면 선배님의 MBTI.
MBTI ENFP입니다.
끝났다! 입시 시절 때 왜 스카이 승무원 학원을 선택을 했는지가 궁금해요.
네. 음, 일단 첫 번째로 저희 고등학교에 선배 아는 언니가 스카이에 다녔었고, 그래서 추천을 해줬었고, 저 말고 친구들도 제가 다니기 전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있었어서 그래서 다니게 됐습니다.
음, 네. 오, 혹시 선, 스카이 선택한 거 후회는 없으시죠?
네, 없, 없죠.
어, 방금 좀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지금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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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늘 인터뷰 음, MBTI 이런 얘기도 하고 되게 뭐 부담 없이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학과에 대한 거 이제 많이 분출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니요, 아직.
어, 그러면 딱 한 가지만 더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이번 2학번으로 서원대학교 입학하시는 2학번 여러분, 어, 들어오시면 제가 부학회장으로서 그리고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선배로서 많이 도와드리고 많이 도움 드릴 테니까 제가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연락드리고 할 테니까 많이 친해지고 정말 후회 없는 학과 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